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 읽어주는 여자 주식누나입니다. 구월 이십칠일 월요일 아침 우리가 잠든 사이 밤새 미국 증시에선 어떤 일이 있었는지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 금요일 뉴욕 증시는 페드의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에프오엠씨죠. 에프오엠씨 결과에 대한 안도감이 지속된 가운데 중국 헝다그룹 우려 지속이 되고 또 미국 셧다운 우려가 재부각이 되면서 혼조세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다우지수는 플러스 영 점 일 퍼센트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플러스 영 점 일오 퍼센트 이렇게 상승한 반면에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는 마이너스 영 점 영삼 퍼센트 하락하면서 이제 마감이 되었는데 어쨌든, 어, 그래도 삼 대 지수 모두 견고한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다라는 점, 아직까지는 괜찮다라는 점을 눈여겨볼 만합니다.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에 대한 안도감이 지속되면서 증시에 긍정적으로 작용되었다라고 해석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지난 이십이일 페드는 에프오엠씨 정례회의에서 테이퍼링이 곧 임박했다는 신호를 줬지만 대체로 시장이 예상한 수준이었다는 점에서 안도감이 이어지는 모습이었습니다. 페드는 매달 천이백억 달러에 달하는 자산 매입 프로그램을 곧 축소할 수 있을 것이라는 견해를 밝혔고 또 지난 유월 회의 때보다 두 명 늘어난 절반의 위원들이 이천이십이 년 첫 금리 인상을 예상했습니다. 시카고 상품거래소 페드워치에 따르면 연방기금 금리 선물시장은 내년 구월 금리 인상 가능성을 사십오 점 육 퍼센트로 반영했습니다. 해당 기간까지 일 회 금리 인상 가능성은 삼십칠 퍼센트, 이 회 금리 인상 가능성은 칠 점 구 퍼센트로 모두 전일보다 높아졌습니다. 다만 중국 헝다그룹의 채무 불이행, 디폴트죠. 디폴트 우려가 재부각되면서 증시에 부담으로 작용이 되었습니다. 헝다는 이십삼 일 만기인 달러채 이자를 내지 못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헝다는 위안화 채권에서 발생한 이자는 지급했으나 역외 채권 이자는 갚지 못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에 따라 삼십 일 안에 이자를 갚지 못할 경우 디폴트가 선언될 예정입니다. 시장에서는 헝다 사태가 글로벌 경제나 시스템에 타격을 주는 체계적 위험으로 발전하지는 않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지만 이번 사태가 중국 경제에 미칠 파장을 주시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또 미 연방정부의 셧다운 우려가 부각된 점도 부담으로 작용되었습니다. 하원이 임시 예산안과 부채 한도를 유예하는 법안을 통과시켰지만 이를 구월 말까지 상원이 통과시키지 않을 경우 연방정부는 바이든 행정부 들어 첫 셧다운을 맞게 될 예정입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각 기관에 다음 주 연방정부의 셧다운 가능성에 대비하라고 주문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번 주 뉴욕 증시는 아무래도 미국 중앙은행의 정책 흐름과 정치적 변수로 인해 변동성이 큰 한 주를 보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미국 정치권을 둘러싼 불확실성이 시장의 불안을 자극할 수 있는 거죠. 민주당과 공화당이 부채 상환 복원 유예를 둘러싸고 갈등을 키우는 것이 투자 심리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캐피털 이코노믹스 애널리스트들은 지적했습니다. 또 오는 이십칠 일은 낸시 펠로시 미 하원 의장이 일조 달러 규모의 초당적 인프라 법안을 표결에 붙이겠다고 공언한 시점입니다. 일단 민주당 최고 지도부는 이번 주에 일조 달러의 인프라 법안과 삼조 오천억 달러의 지출안에 대한 표결을 모두 강행하겠다고 밝힌 상태입니다. 그러나 민주당 내에서 진보파와 온건파 간 이견으로 두 법안 모두 통과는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진보파들은 삼조 오천억 달러 규모의 법안을 먼저 통과시키자고 주장하고 일조 달러의 인프라 법안을 막겠다고 위협하고 있고, 온건파들은 일조 달러 법안을 먼저 통과시켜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낸시 펠로시 미 하원 의장이 데드라인을 이십칠 일로 정했으나 법안이 정표결에 붙여질 수 있을지도 미지수인 거죠. 그리고 또 시장은 오는 일 일 미국의 연방 셧, 연방정부 셧다운 가능성에도 주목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셧다운은 이 부문 업무 정지를 말하는 건데요. 하원은 셧다운을 막기 위한 임시 예산안과 부채 한도를 유예하는 방안을 통과시켰으나 상원에서는 공화당의 반대로 표결조차 못하고 있습니다. 공화당은 임시 예산안에서 부채 한도 유예안을 뺄 경우 이를 지지하겠다는 입장인데요. 이 때문에 이번 주 삼십 일 임시 예산안 표결 데드라인을 앞두고 정치적 불확실성이 금융시장에 불안을 가져올 수 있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번 주에는 연준 당국자들의 발언도 줄을 이, 이어 나오게 됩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오는 이십팔 일 의회에 출석해 코로나십구 관련 증언에 나섭니다. 존 윌리엄스 뉴욕 연은 총재를 비롯해 이번 주 지역 연은 총재들도 발언을 하게 되는데 주목할 부분인 거죠. 페드 인사들의 이 통화 긴축 발언이 좀 부담으로 작용될 수밖에 없는데요. 제롬 파월 페드 의장은 이날 팬데믹 회복에 대한 전망을 주제로 한 연준 행사에 참석해 팬데믹에 따른 경기 침체의 속도와 강도, 많은 지역에서의 빠른 회복 속도는 전례가 없는 수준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로레타 메스터 클리블랜드 연방준비은행 총재는 경제가 테이퍼링을 위한 조건에 부합했고 십일월에 매입을 축소하기 시작해 내년 상반기에 이를 끝낼 것을 지지한다며 내년 말에 연방기금 금리를 인상하는 조건에 부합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리고 이날 발표된 미국 팔월 신규 주택 판매는 증가세를 이어가는 모습이었는데요. 미 상무부는 팔월 신규 주택 판매가 전월 대비 일 점 오 퍼센트 증가한 연율 칠십사만 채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월스트리트 저널이 집계한 시장 전망치 일 점 칠 퍼센트 증가를 다소 밑도는 수치였습니다. 전년 동월 대비로는 이십사 점 삼 퍼센트 감소했네요. 그리고 국제유가는 원유 공급 부족에 대한 우려가 커지면서 연일 오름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더블유티아이 십일월 인도분 가격은 전거래일 대비 영 점 육팔 달러 플러스 영 점 구삼 퍼센트 상승한 칠십삼 점 구팔 달러에 거래 마감되었습니다. 어, 이날 기술주부터 한번 좀 체크를 해보면요. 기술주 흐름은 좀 엇갈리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그래도 이제, 음, 이렇게 페이스북 같은 경우 특히 이 퍼센트대 상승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네, 테슬라도 연이어서 지금 계속 흐름 너무 좋게 이어가고 있다라는 점 보시면 되겠고요. 음, 마이크로소프트나 엔비디아 같은 부분, 이쪽 업계는 좀, 어, 하락을 했지만 그 전체적으로 막 크게 무너지는 종목은 아니었다라는 점 체크해 보시면 좋겠고요. 음, 어찌 보면은 좀 여기서 좀 특징적으로 볼만한 게요. 예, 뭐 중국 쪽은 규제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마이너스 흐름이 나타났는데 나이키, 나이키가 이번에 마이너스 육 퍼센트대 하락을 했어요. 나이키는 이제 베트남의 생산 중단 장기화, 노동력 부족, 운송 지연 등의 여파로 이천이십이 년 회계연도 전망을 하향 조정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하향세를 그렸는데 우리나라 최근에 이 패션 관련주 업계들 되게 흐름 좋았거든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좀, 어, 계속 추후에 베트남 생산 중단 장기화되고 했을 때 나이키 종목처럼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종목 있죠? 그런 종목 한번 체크하셔서 그 종목은 조금 지금 단기간에는 조심해볼, 조심해서 흐름을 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이제, 어, 또 단기 바닥권에서 또 매매를 하고 그런 식으로 계속 좀 박스권 매매를 지금 많이 하고 있는데요. 올해 들어서 사실 너무 박스권 움직임이 많이 나타났기 때문에, 어, 그럴 수가, 그럴 수밖에 없었는데요. 한번 우리가 또 오늘도 우리가 늘 같이 공부하고, 어, 흐름을 봤던 패션 관련주들 어떻게 좀 흐름이 나타나는지 체크를 계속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나이키는 뭐 이렇게 하락을 했지만 그래도 뭐 룰루레몬 같은 종목은요, 아시죠? 뭐 요가복의, 음, 대표적인 종목인데 아직까지 크게 흐름에 뭐 이상은 없다라는 점 체크해 볼게요.
네, 나이키도 음, 이번에 갑자기 흐름 잘 이어가다가 음, 큰 폭으로 하락을 했는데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경제재개 수혜주들이 이날 강세를 보였습니다. 뭐 항공주, 여행 카지노, 뭐 이런 뭐 코스트코처럼 또 유통 쪽에도 괜찮죠? 이 월마트, 뭐 델타항공, 아메리칸항공 다 모두 이 퍼센트대 상승을 했고요. 크루즈 쪽도 올랐고, 어, 이런 식으로 좀 우리나라에서 계속 저도 지켜보고 있는 거 여행항공, 카지노, 즉, 어, 뭐 경제재개 수혜주들인데요. 아마 좋았다 안 좋았다 하면서 계속 꾸준히 좀, 좀 지루한 행보를 보인다 하더라도요. 장기적으로 본다면 나쁘지 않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보유하신 분들 한번 참고해서 흐름 공부해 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음, 네. 아, 코스트코 같은 경우 특히나 이제 처음으로 분기 매출 육백억 달러를 돌파했다라는 소식이 있어요. 그 때문에 이렇게 삼 퍼센트대 또 강세를 나타냈다라는 점. 그리고 또 중국 당국이 모든 종류의 가상화폐를 불법 금융활동으로 규정했다는 소식에 이 암호화폐 거래소 코인베이스가 마이너스 이 점 삼구 퍼센트나 하락했다라는 점. 그래서 최근에 좀 지지부진한 거 아시죠? 코인 쪽 흐름이. 오늘장 벌써 월요일이 왔는데요. 과연 또 어떻게 흘러갈지. 우리가 그래도 이렇게 지난주 금요일날 다 나름대로 잘 막았습니다. 한국 증시 뭐 그렇게 엄청 좋게 끝난 건 아니어도 그래도, 어, 많이 흘러내리지 않고 그냥 약보합권에서 잘 막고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오늘장 여기서 또 상방으로 올려주거나 또 양봉 한번 뽑아줘야 우리가 또 견고하게 아, 박스권 흐름 만들어 가는구나 싶은데 여기서 깨져버린다, 전저점을 향해 간다, 그럼 또 피곤해지는 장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흐름 잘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좋겠어요. 다행인 거는 지난주에는 우선 외국인이 좀 들어와 줬는데 이번 주에는 외국인의 이 수급 동향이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봅시다. 그래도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거는 삼성전자에 외국인이 슬금슬금 계속 들어왔었다라는 거. 그래서 지금 나름 견고하게 가고 있죠. 이때를 기점으로 견고하게 오는데 이때부터 계속 외국인이 어, 꾸준히 매수를 해왔어요. 보이시죠? 그래서, 어, 삼성전자의 이 추이도 한번 지켜보고, 왜냐 또 내일까지 매수를 해 놓으셔야 십일월에 배당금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 아시죠? 음, 주식누나 이따 또 라이브 방송에서 만나가지고 우리 공부 열심히 또 해보도록 해요. 지금 물려있는 종목들 또 다시 분명히 언젠가, 어, 큰, 큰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게 그 회사에 대해 공부도 하고 또 엉덩이 무겁게 끌고 가는 그 인내심도 같이 공부를 해봅시다.
주말 잘들 보내셨는지 모르겠어요. 우리 그럼 이따 라이브 방송 열두 시에 만나요. 영상 재미있게 봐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댓글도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이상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였습니다. 또 만나요.